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. 예수보다 더 귀한 친구 없네. 예수 사랑, 예수 사랑, 참 좋은 예수 사랑, 예수 사랑, 참 좋은 예수 사랑. 괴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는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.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 많은 나의 참 친구. 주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. 아멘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. 예수보다 더 귀한 친구 없네. 예수 사랑, 참 좋은 예수 사랑, 예수 사랑, 참 좋은 예수 사랑, 예수 사랑, 참 좋은 예수 사랑. 괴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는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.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 많은 나의 참 친구. 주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. 아멘. 예수 보다 참 좋은 친구 없네. 네, 여기는 강원도입니다. 강원도 속초 퐁당 해수욕장인가? 뭐 무슨 해수욕장? 물당 해수욕장인가? 거기 왔어요. 예, 우리 어, 예, 우리 금연공장 사장님이 오늘부터 여름 휴가 쉬어서 공장 전 직원이 휴가를 갔는데요. 우리는 여기 삼척, 강원도 삼척으로 해서 속초로 해서 설악산으로 해서 양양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. 근데 제주도보다는, 제주도 바다보다는 덜 아름답네요. 제주도 바다는 진짜 아름답는데, 제주도 바다는 진짜 아름다운데 여기는 제주도 바다보다는 덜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제주도 바다는 너무너무 물이 깨끗했는데 여기는 제주도 바다보다는 물이 좀 덜 깨끗한 것 같네요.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고 있네요. 해 넘어가는 거예요. 제주도 바다는 해 넘어가는 데가 많은데 여기는 바다가 아니고 산에 <laughs> 산에서 이렇게 넘어가네요. 해가 넘어가요. 정말 예수 친구보다 더 좋은 친구가 없어요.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. 예수보다 더 귀한 친구 없네. 예수 사랑, 참 좋은 예수 사랑. 예수 사랑, 참 좋은 예수 사랑. 괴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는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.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 많은 나의 참 친구. 주 예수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. 주 예수 사랑하리라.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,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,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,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. 아멘. 제주도 바다가 아름답지. 하룻밤 자는데 이십오만 원이야. 이십오만 원. 어, 방값이 너무 비싸. 하기야 미국의 뉴욕에서는 오십만 원씩 내고 잤고 아프리카에서는 삼십오만 원씩 내고 잤는데.